글알TV 가족 여러분, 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 저녁입니다. 오늘도 이정웅의 네 번째 수필집에서 지피지기 시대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얘야, 내 짝꿍 바뀌어서 마음에 드니? 응, 좋아. 그의 이름은 뭐니? 응, 아직 몰라. 초등학교에 다니는 외손자가 이 학년에 올라가서 전보다 바뀐 것이 있다면 남자만 좋아하던 애가 무슨 까닭인지 여자도 좋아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그 짝꿍이 바뀌었는데 전에 같이 앉아서 공부하던 애보다 이 애가 마음에 든다는 것이다. 누가 알랴? 내 자신을 알라는 소크라테스의 이 말 속뜻을. 과연 나는 나 자신을 잘 알고 있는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어떤 생각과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며 내 참모습은 무엇인지. 독서의 취미가 잔뜩 붙어 책이라면 사족을 못 쓰던 때 읽었던 삼국지에 제갈량이 유비가 꽤 많은 조조가 펼치는 한바탕 전투도 좋았는데 손자의 병법에 나온 이 말이 얼마나 우리를 또 변화시켰는지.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 그런데 백전불태가 아닌 백전백승으로 더 널리 알려지기도 했다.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는 말. 그래서 우리는 삼국지에 나오는 싸움이 아닌 현대판 삼국지를 만들어서 현대의 전국시대를 설정해서 살아온 것은 아니었던가? 그런데 고전의 이 말이 오늘의 우리 현실에서 또 얼마나 딱 맞아 떨어지는지. 여러분, 오늘날 같지요, 꼭. 나와 경쟁하는 이웃 사람과도 그렇고 우리나라와 이웃하고 있는 일본이나 북한이나 중국과도 그렇지 않은가? 우리는 위기의 불감증을 앓고 있거나 초월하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다. 우리보다 강대한 세력에 기대어서 봄잠에 빠진 고양이나 토끼는 아닌가? 그런데도 내 곳보다 이웃집에 혹해서 장난을 치는 이들도 있다. 그들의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고 보니 오늘의 우리 현실은 참 살기 좋은 나라다. 또 한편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웃을 사랑하자 하면서 말로만 입술에 침도 바르지 않고 떠드는 세상이다. 그저 무엇이 옳은지도 모르면서 온 힘을 다해 주장하다가도 아니면 말고 식으로 혹은 어, 좌로 혹은 우로 뺑소니 치고 만다. 나이를 먹을수록 어려진다고 한다. 그런데 요즘 어린이는 컴퓨터 게임에 빠져 혼이 없다고 한다.
어려진다는 것은 순수해진다는 것을 말함인가? 오늘의 어린이는 순수보다는 영악해진다고나 할까? 우리는 나이를 먹을수록 영악한 아이를 닮기는 고사하고 더 형편없어진다는 것이 차라리 나으리라. 나 아닌 모든 나 이외의 것들을 제대로 알기도 불가능하겠지만 삼라만상의 진상은커녕, 진상은커녕 나 자신이나 똑바로 알다가 간다는 것만도 행복한 것이리라. 이제사 그저 농촌에서 농사짓고 사는 이들이 부러워지기도 하고 땅을 닮아가는 이들의 모습이 더 위대해 보이기도 한다. 여러분, 나이를 들수록 점점 더 그렇죠. 내가 땅을 알고 내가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하지 않다가 아닌 그저 땅의 순리에 순응하는 삶의 자세가 더 그리운 시대를 살고 있는 오늘을 감사해야겠다. 땅과 나의 관계는 싸움이 아닌 자연의 자연스러움이기에. 여러분, 그래서 나이 들수록 정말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고 고향이 그립고 옛날 어린 시절이 그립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정말 지피지기 시대에 지금 살고 있어요. 어, 오늘날 정치를 보면 정말 위태위태해서 봐줄 수가 없지요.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어, 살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글알TV 윤석희였습니다. 일기 쓰시면서 하루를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